깜빡이 안 켰다고요? 그 순간 벌점 10점, 과태료 7만 원입니다. 그냥 방향 지시등 하나 안 켰을 뿐인데 벌금? 이젠 진짜입니다. 도로교통법 제38조에 따르면 모든 차선 변경, 회전, 진입, 진출 시엔 반드시 방향지시등을 켜야 합니다. 심지어 진입로 빠질 때 깜빡이 점등 1초도 위반으로 간주됩니다. 왜냐면 깜빡이는 단순 신호가 아니라 주변 운전자에게 주는 경고니까요. 최근 서울에서 고속도로 진입 차량이 깜빡이 없이 끼어들다가 추돌사고. 블랙박스 영상으로 방향지시등, 미점등 단속 적용, 벌점 10점 처리. AI 교통카메라가 번호판 깜빡이 점등 유무를 자동 인식합니다. 단 1초의 미점등도 데이터로 남아요. 단속 대상은 회전, 진입, 진출, 차선 변경 모두. 벌점 10점, 과태료 3만원에서 7만원. 이걸 3회 누적하면 면허정지 가능합니다. 경찰청 기준 2025년부터 AI 카메라 전국 확대. 한순간의 깜빡임이 당신의 면허를 날릴 수 있습니다. 깜빡이는 남을 위한 배려가 아니라 당신의 안전을 지키는 생명 신호입니다. 잠깐의 습관 하나로 벌점도 사고도 막을 수 있습니다. 도로 위에서 빛나는 당신의 깜빡이, 오늘부터 꼭 켜세요.